배송이 한 사십 퍼센트고, 그리고 이거 이제 오더 넣는 거, 뭐 이게 다 사이즈를 재야 되니까 오더 넣는 거 이제 사십 퍼센트고, 나머지 몇 프로 남았지?
아,
사십 퍼센트는 또 이제 작업하는 거.
사십, 사십 하면 이십 남는 거 아닌가요?
네, 이십은 또 이제 그만큼 작업 기간이다.
<laughs> 음.
<laughs> 제가 산수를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세 번째 촬영이네요.
아, 네, 그러게요. 지금
<laughs> 첫 번째 촬영 툴박스고 두 번째 촬영이 이제 네, 라이브였고 세 번째가 이제 험머가 됐네요.
라이브였던 것 같은. 예.
이거 험머는 직접 다 작업하셨다고 그러는데 혹시 어떤 게 작업이 들어갔을까요?
아, 지금 험머는 원래 색깔이 화이트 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차주분께서 좀 더 이제 톤 다운 원하셔가지고 약간 베이지 계열로 색깔을 바꾸신 다음에 그 외에 이제 크롬 파츠들 교체를 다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서스펜션 지금 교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뭐 내부적으로 뭐 엔진이나 뭐 이런 데에서 뭐 들어간 뭐 정비 작업이다 이런 건 없었을까요?
아, 예. 엔진 쪽은 딱히 지금 정비 들어간 건 없고요. 차주분께서 원하시는 건 이제 하체류하고 외제, 외장 바꾸시는 걸 하시고 싶으셔가지고 일단은 그렇게만 작업을 했습니다.
음, 이거 저희가 이십사 년에 작업될 차량들 소개하는 컨텐츠 찍었을 때 실장님께서 이게 엔진 커버가 없다라고 하셨는데 그 커버는 그럼 주문이 됐을까요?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엔진인데, 요거 원래 엔진 커버가 있는데 지금 아마 잊어버리셨나 봐요.
<laughs>
여기 딱 엔진 커버에 엘큐포 아니면 볼텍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제 요 엔진이 미국 트럭을 대표하는 엔진이 심어져 있습니다.
커버 주문은 사실 제가 한 게 아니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마 하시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 들어가고 있는 작업, 남아있는 작업은 뭐가 있을까요?
네. 남아있는 거는 이제, 이제 휠 타이어, 이제 차주분께서 원하시는 걸로 이제 바꾸실 예정이고, 그 외에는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외장 파츠 중에 지금 칠이 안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것만 하면 이제 작업은 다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칠 안 된 부분이 어느 게, 어느 쪽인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어, 그 뒷범퍼 쪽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저쪽에 있는데 좀 장소가 좁아가지고
이동해 주셔서. 어, 괜찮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원래 험머 이전에 있었던 게 캐리어라고 해가지고 타이어 이제 스페어 타이어 달 수 있는 그 브라켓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없애고 견인고리를 이제 만들어서 장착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톤이 베이지에서 검정으로 가니까 좀 색깔이 별로인 것 같아서 이쪽으로 아마 다시 바꿀 예정이고요. 지금은 샤클고리가 안 달려 있는데 견인을 할 수 있게 이제 샤클고리가 나중에도 장착이 될 거거든요.
제가 용어를 몰라서 그런데.
아, 샤클이라고 하는 건 U자형으로 생겼는데 이제 견인고리거든요. 이제 뭐 여기에 이제 윈치나 이런 걸 걸고 끌 수 있게 만드는 고리인데, 이제 하중이 되게 강하게 받는 건 아니면 차량을 구난할 때 뭐 그럴 때도 사용을 하고 있고.
아, 아, 네. 그 용어는 못 들어봤는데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아마 보시면 바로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추가적으로 작업했던 건 이제 이렇게 머플러 팁 작업을, 원래는 이쪽 한쪽에 듀얼로만 돼 있었는데 이제 양방으로 두 방씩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놨습니다.
네. 음. 근데 머플러가 한쪽 방향에서 두 쪽 방향으로 나눠지면 이런 변하는 룩 말고 좀 더 좋아지는 게 있을까요?
네. 사실 그 배기가 나오는 방향은 한 방향인데 그거를 이제 양갈래로 나와서 이제 룩으로만 보여주기 때문에 사실 기능적인 거는 크게 없습니다. 마우라, 야, 마우라.
<laughs> 아, 뭐 괜찮아요.
이제 이제 마지막 이제 엔드 소음기 이후에 나오는 관에서 그거 양쪽으로 갈려지기 때문에 기능적인 거는 변하는 게 없습니다.
마오라고 하셔도. 음, 그러면은 한쪽에서 양쪽으로 바뀌고 약간 룩 작업이 됐다.
네. 네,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좀 남아있는 데가 또 뭐가 있을까요?
남아있는 부분은 지금 이 후-, 테일게이트 라이트거든요. 근데 이쪽에 지금 크롬 커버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아직 그냥 물건은 다 와 있는데 장착을 아직 안 한 상태고, 이제 주유구 쪽도 크롬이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주유구 뚜껑에 크롬으로 나오는데 지금 이게 좀 잘못 와가지고 안 맞아서 이거를 아마 다시 주문한 다음에 장착하면은 외장은 거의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주문이 잘못됐다고 하는 거는 이게 그러면 다시 환불 처리가 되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아, 이미 개봉도 했고 그래서 저희의 실수여가지고 아마 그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 저는 이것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시 반품하고 이게 되는 줄 알았거든요.
아, 만약에 한국에서 개봉을 안 하고 그냥 맞췄을 때 안 맞으면 그렇게도 가능할 수 있는데, 이제 해외에서 주문하다 보니까 그것도 시간이 너무 걸리고 가격도 많이 비싸고 하니까 그냥 다시 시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출고를 빨리 해야 되니까 다시 주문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나머지는 작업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쪽으로.
음, 그러면 이게 크롬 파츠들은 따로 크롬을 입히신 걸까요? 아니면은 사서 이렇게 하는 거?
아, 이거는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이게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해서 장착을 했고, 만약에 이거를 파셜로 다 크롬을 보내서 하면 아마 가격이 더 비싸지니까 그냥 원래 있던 걸 이제 주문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
아. <laughs> 아, 아, 하긴 뭐 그렇게 오래된 차량은 아니니까 주문해서 이렇게 장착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부싱들은 이제 다 교환을 했으니까 이제 브레이크 호스도 교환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 오일도 다 빠졌으니까 그것도 이제 교환하고 하면은 작업은 많이 남아있진 않는데, 이제 휠 타이어가 아무래도 오는데 좀 걸릴 수 있어서 그것만 되면은 아마 한 이 주 안에는 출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작업 단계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서 좀 빨리 끝난 느낌 같네요.
아, 아무래도 이제 색깔 변경하고 서스펜션 쪽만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단축이 됐는데, 만약에 엔진이나 이런 데까지 아마 작업을 했으면 좀 더 걸렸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실장님이 소개해 주실 때 만약에 엔진 쪽을 뭐 점검을 하거나 그러면 차체가 높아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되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오픈. 네, 얘는 이제 그리고 본네트 이렇게 열고 내가 뭐 정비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씨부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물론 이제 지금 이 차는 도색할 거지만 상관없지만 상관없는데 나중에는 이제 도색이 다 완료된 상태에서는 여기다 이제 보루 같은 거 깔고 이렇게 밟고 이렇게 정비를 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얘네는 되게 표준 공임 단가가 되게 비싸요. 네, 작업 여건도 그렇고, 그리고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해야 되고 뭘 가져, 가지고 갔다가 올 수 있는 상황도 되게 좀 여의치가 않아서 기본 단가 공임이 되게 비쌉니다.
어... 내년에 오르락 내리락 되게 많이 하시겠네요.
그쵸. 얘네 이제 엔진 오버홀 한번 하려고 하면 아, 짐 빠지죠 진짜.
아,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보면은 이제 점화 플러그 교환을 한다 하더라도 이 위에서 할 수 있는 작업보다 차라리 여기서 모아가지고 하는 게 더 나을 정도로 차가 높다 보니까 하체 작업을 하면서 아, 만약에 그걸 했었으면 이렇게 했어야 되겠구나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아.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작업하시면서 좀 느끼는 것도 있겠네요.
네, 아, 이거 안 하길 잘했다. 이러고.
<laughs> 해보신 차량 중에 이 차량이 가장 높은 걸까요?
네.
아니면 좀 더 높은 게 있을까요?
더 높았던 거 이제 포드의 에프 이오공 같은 차량들인데 어, 어떻게 보면은 높이는 비슷한데 또 이 너무 앞이 길고 그래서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제가 경험했을 때는 아마 그게 제일 높았던 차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종종 출연하게 될 것 같은데 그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설님이 허머 잘 설명해 주셨는데 실장님은 혹시 어떤 작업 맡고 계시나요, 지금?
네. 아, 저는 견적서 쓰다가 이제 촬영 오신다고 해가지고 이거, 이거 이제 휠을 원래 lowrider 휠, 와이어 휠이 껴 있었는데 이제 차주분이 질리셔가지고 휠을 바꾸고 싶다 하셨어요.
네. 네. 음.
그래서 휠을 딱 지정을 해주셨거든요.
네.
이제 아메리칸 레이싱 토크 트러스트 투 휠인데, 보면 이제 이 휠 디자인 자체가 옛날 올드카랑 그 머슬 카들의 이제 상징적인 휠이거든요.
음, 네네.
이제 이 휠을 이제 요 뭐야 실버라도 이 차에 적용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게
어, 어떤 걸까요?
얘는 지금 이제 안 보이는데 좀 어디야, 저 뒤쪽으로 보시면은 뒤쪽으로 오십시오.
네네.
이제 휠을 프레임에 고정하는 볼트가 얘는 이제 구멍이 여섯 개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여기 차주분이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휠은 구멍이 몇 개죠?
다섯 개네요?
다섯 개죠.
네.
어떡하죠?
망했. <laughs> 아니면 하나 막, 막던지.
<laughs> 네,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부품을 가공을 해서 장착을 해야 돼요.
<laughs>
볼트 개수가 여섯 개인 거를 다섯 개로 줄여서 장착을 하려고 오늘 그거 자료 좀 찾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차체에 달려있는 그 볼트 구멍을 줄이는 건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휠을 차라리 조금 바꾸는 게 더 쉬운 작업이 아닌가.
네. 아, 따지면 휠을 이제 바꾸는 게 맞는데 이 차주분은 가오가 있지 이러면서 이제 이 휠을 무조건 사용해야겠다.
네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저한테 무조건 자기는 이걸 해야겠다고 하니까 이제 프로젝트를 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음.
진솔아, 그 샤프트 하나만 갖다 줘라. 이게 이제 다른 차에서 나온 건데 요런 샤프트에 이제 휠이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얘는 이제 다섯 개인데 휠의 뒷면에 보시면 볼트도 다섯 개니까 요렇게 들어가요.
음, 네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네네.
근데 이제 요 실버라도 차량은 이제 픽업 차량이기 때문에 샤프트도 이거보다 훨씬 두껍고 볼트 개수가 여섯 개예요. 하중 배분을 위해서.
음.
근데 이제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휠은 이제 오 홀이니까 이걸 이제 개조하는 작업을 하는 거죠.
이 작업은 좀 쉬운 작업일까요?
네.
아니면 조금 어려운 작업일까요?
어, 일단 주문 넣는 게 조금 까다롭고 작업하는 거는 그냥 단순 교환이죠. 넣었다 뺐다. 네.
음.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지금 작업 영상은 못 찍었는데 차에서 이 샤프트를 다 분해해가지고 여기 부위별로 사이즈를 다 재요.
네네.
여기 넓이, 여기 두께, 그리고 총 길이 그런 걸 다 재가지고 이제 미국에 이거 만드는 회사에 이제 제작 의뢰를 하면 볼트 개수가 다 여, 여섯 개짜리에서 다섯 개짜리로 줄어든 샤프트를 만들어 줍니다.
음, 네네. 아, 그러면 그것도 다 주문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또 연결하고 뭐 하고 하면은.
네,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까지 좀 촬영하면서 좀 들었을 때 작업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잡아먹는 게 다 배송 시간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보니까.
작업이 제일 오래 걸리는 게 배송이 한 사십 퍼센트고, 그리고 이거 이제 오더 넣는 거, 뭐 이게 다 사이즈를 재야 되니까 오더 넣는 거 이제 사십 퍼센트고, 나머지 몇 프로 남았지?
아.
사십 퍼센트는 또 이제 작업하는 거.
사십, 사십 하면 이십 남는 거 아닌가요?
네, 이십은 또 이제 그만큼 작업 기간이다.
<laughs> 음.
<laughs> 제가 산수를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아, 백이십 퍼센트면은 뭐 그래도 그만큼 확실하게 해주시는 거니까.
네, 그렇죠. 이게 뒤에는 이렇게 샤프트 방식이고 앞에는 또 허브 방식이에요. 그래서 앞에도 네, 어차피 휠, 휠이 이제 차가 네 개니까, 아, 차가 네 개다.
아, 또 바, 아. 아, 그쵸.
휠이 이제 차 한 대에 네 짝이니까 뒤에 거 두 개 작업하고 앞에 거 두 개 작업하고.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체 작업만 하면은 끝나는 걸까요? 아니면 뭐 다른 작업이 또 남아있나요, 이게?
어, 아니요, 얘는 그것만 하면 끝납니다.
아, 근데 이제 또 주문을 해야 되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네, 이것도 이제 사이즈를 재려고 한 이, 삼 주 전에 진설이가 다 띄어가지고 이렇게 샤프트를 분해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분해한 거 토대로 사이즈를 재서 이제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었어요. 한 삼 주 동안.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 걔네가 홈페이지는 엄청 휘황찬란하게 해놨는데 이제 주소지를 이제 구글맵이 또 요새 다 보이잖아요. 또 미국 여행 잠깐 갔다 왔는데 또 보니까 거기도 좀 미국에서 잘 나가는 튜닝 업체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래서 홈페이지는 크길래 아, 다 파는구나 했는데 얘네도 이제 좀 커스텀 오더래요.
아.
또 다 생산해서 이제 비치해놓고 판매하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오면 네, 그때그때 만들어주는 커스텀 오더라서 시간이 좀 걸린다.
아. 그때그때 만들어서.
또 이렇게 또 한 몇 달 또 까먹게 생겼죠 이제.
아이고. 아, 진짜 커스텀 오더가 진짜 장난 아니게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되네요.
그러게요. 이 휠을 무조건 사용하셔야겠답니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쵸. 그때 보통 웬만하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 휠을 디자인을 다른 걸로 제가 찾게, 찾을게요.
라고 하는데 이 차주분은 이제 확고해요. 신념이. 아, 이거 무조건 이거.
무조건 하겠다. 아, <laughs> 안 되면 되게 해라.
예, 안 되면 되게 해라.
<laughs>
그래서 지금 이러고 다 바꾸는 이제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조금 궁금한 게 그런 치수를 재는 것도 그냥 뭐 줄자로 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네. 네. 이제 대부분 치수는 이것도 이제 생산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이제 구글에서 서칭을 하면 정확한 치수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총장은 저희가 아무리 레이저로 잴 수가 없으니까 베어링 삽입되는 요 모가지 부분, 여기하고 여기 플랜지 걸리는 부분, 여기만 저희가 정확히 재면 나머지 총장은 다 이제 베이스 다 나옵니다.
아. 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커스텀 오더를 맡기고 기다려서 와가지고 장착하면은 이거는 끝.
네. 네.
예상 종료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두 달 걸립니다.
두 달. <laughs>
작업하는 거는 하루도 안 걸려요, 솔직히.
근데 기다리는 것 때문에.
네, 기다리는 게 오래 걸리는 거지 작업하는 거는 하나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달 뒤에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두 달 뒤에 한번 완성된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뒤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ty. I have a sense of urgency, a message for eternity, for everyone internally. I had some people burning me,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t the one to fuck with. Now